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요즘 유행하는 라부부로 멤버들을 괴롭혀볼 겁니다. 라부부 하면 역시 갸챠죠? <laughs> 오늘은 이 박스를 부수면은 라부부가 나옵니다. 멤버들에겐 이 귀여운 라부부가 오늘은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괴물이 될 겁니다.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으아! 안녕 얘들아.
누구죠?
뭘 모른 척을 왜 하는 거야?
누군데?
<laughs> 나야 나.
<laughs>
어? 오늘도 내가 재밌는 걸 갖고 왔단다?
또 무슨 이상한 걸 주워왔길래.
혹시 너희들 라부부라고 들어봤니?
재밌겠다.
어!
아, 요즘 유행하는 가챠?
알아!
그렇지 그렇지.
맞아. 어? 우리 주게?
어?
너희한테 라부부 박스를 줄 거야.
희귀한 거 걸리면 팔아야지.
대박!
야, 내가 준 건데 팔면 어떡하니?
희귀한 거 팔아야지.
<laughs>
돈 좀 된다고.
맞긴 해. 오케이, 인정.
응.
그럼 어떻게 구했대? 구하기 어렵다던데?
그치, 라부부 박스 지금 완전 품절이잖아.
그니까. 그치, 그렇지.
그지?
빨리 줘봐.
그래서 마인크래프트에 내가 만들었지.
오!
어, 귀여운데?
<laughs> 자, 지금 이 라부부 박스를 잡으면 너희들한테 라부부를 줄게.
대박! 어떻게 까?
안녕. 야, 잠깐만.
<laughs>
지금 잡으면 준대!
여러분들, 제가 아주 큰 실수를 했습니다.
일단 거기 서볼까?
실수로 체력을 채우는 걸 깜빡했어요.
일로와!
안돼. <laughs> 잠깐만, 진짜 큰일 났다. 이거 어떡하냐.
진짜 준대!
하나 컷! 하나 컷! 나이스! <laughs> 안 돼!
어, 잡았다!
결국 멤버들한테 잡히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일단 약속은 약속이니까 라부부 박스를 멤버들한테 줘야겠죠? 멤버들이 이 라부부 가챠에서 무엇을 뽑을지 저도 너무 기대가 됩니다. 자, 멤버들이 오기를 기다려보자고요.
뭐야?
와! 라부부다!
그러면 여기 반 내 거. 아니, 이거 4개까지 내 거.
이쪽 반 내 거. 아, 뭔 소리야, 돼지야.
잠깐만. 희귀 나올 수도 있잖아.
어, 먼저 까봐.
오케이.
멤버들이 라부부 박스를 캐기 시작했습니다.
오, 빨간 색깔!
오, 아, 이거 희귀 아닌 것 같은데.
그거 이게 아니야.
너 까봐.
그래. 어.
똥색.
그치만 이게 더 귀엽죠? 너 다음 까봐.
지 같은 거 나왔죠?
<laughs> 지가 더 똥색! 내 거 봐봐라.
오, 귀여운데, 노란색.
와.
<laughs> 안 나왔대요. 사기당했네.
뭘 웃어!
<laughs> 사기당했대요. 어? 그거 희귀한 거 아님?
어? 희귀한 건가? 근데 뭔가 다른 애들이랑 비교하면은 좀 특별해 보이긴 한데 안 예쁘긴 해.
어, 레인보우인데? 아니, 이쁜데?
하나도 안 예쁜데. 어, 고마워.
니가 왜 먹어?
어, 고마워, 현지야.
니가 왜 먹어?
고마워. 이거 아이 거.
이거 다 내 거. 맞다, 우리 진열장 있었잖아, 여기. 여기다가 전시하면 되겠는데?
거기 한번 진열해?
오!
오,
마음에 든다.
이쁘긴 하네. 이렇게 전시해 놓으니까.
오! 멤버들이 희귀한 레인보우 라부부를 뽑았어요. 야, 얘네들 가챠 실력이 좀 좋은데?
야, 그러면 여기 전시장 이거 좀 허전한데 다이아나 금 같은 거 캐가지고 좀 꾸며줄까?
오, 그럴까?
우리 뿐이들아 금방 캐서 올게. 기다려줘. 현재님 가자.
가자.
뭐야? 멤버들이 집 밖으로 나갔어요. 그러면 지금이야말로 멤버들을 괴롭힐 수 있는 절호의 찬스입니다. 이름하여 멤버들이 뽑은 라부부가 모두 다 도망친다면 멤버들은 어떤 반응일까요? 그럼 일단 라부부들을 해방해주기 위해서는 저도 라부부로 변해야 됩니다. 저는 갈색 라부부가 되겠어요. 에헤헤헤. 자, 그러면 한번 가볼까? 뚠뚠뚠뚠. 저기 보세요. 장식품이 되어 있는 불쌍한 라부부들. 제가 구해줘야겠어요. 라부부들아! 자, 그럼 라부부들에게 생명을 불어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이제 6마리의 라부부들이 생명을 받았습니다. 지금 모두 살아나 있거든요. 이제부터는 멤버들을 보면 도망 다닐 겁니다. 저도 요즘에 숨어가지고 멤버들이 어떻게 반응을 하나 좀 지켜보도록 할게요. 여기 좋다. 아하. 야, 얘들아, 날 쳐다보고 있으면 안 돼. 저기 다른 데 봐, 다른 데 봐.
많이 캤으니까 좀 나가도 되겠는 거야? 쭈쭈쭈쭈.
아, 예.
많이 캐지로.
설치버리고 제가. 모르.
많이 캐다 라부부들아, 너네를 위해서.
아, 예.
왔다, 왔다, 왔다.
나이스.
철도 많이 캤지롱.
갈까요? 와!
<laughs>
여기 있어야 될 라부부는 어디 가고 살아 움직이는 라부부가 있죠?
뭐
라부부들아, 도망가라!
난 처음 봐.
날아다도 다녀.
나가, 나가, 나가! 그렇지, 도망가! 대탈출이다, 대탈출!
뭐야?
뭐가?
우리 문이랑 벽이랑 다 뚫렸는데? 애들 탈출한다!
라부부들아, 도망가!
안 돼!
그렇지! <laughs> 도망가, 도망가!
안 돼! 안 돼! 어디가?
그렇지! 라부부들을 전부 다 탈출시키는데 성공했습니다!
어떡하냐, 어떡하냐?
망했는데 우리?
내가 이럴 때를 대비해서 뭔가 챙겨놨던 것 같은데, 잠깐만. 여기 있다.
아, 끈이 있네.
얘들아! 어디 갔니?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얘들아!
도망가, 라부부들! 잡히면 안 돼!
왜 안 잡아줘?
끈으로도 안 되는데? 내 한정판 라부부! 이거 비싸게 팔아야 된단 말이야! 난 얘만 지킬 거야.
뭐야, 집에 들어갔어!
그럼 나머지 라부부는 내가 다 가져야지.
오, 집에 들어갔다, 집에 들어갔다. 호호호.
아, 됐다!
<laughs> 멤버들이 가둬두고 있던 라부부들을 모두 풀어주는데 성공했습니다. 예, 이거거든요.
이렇게 된 이상 레인보우라도 지켜야겠어.
레인보우?
어디 갔지? 나 집에 넣어놨는데.
아까 내가 풀어줬거든.
에?
입구는 또 왜 뚫려있지?
<laughs>
잠깐만, 뭐 다시 찾아, 다시 찾아.
야, 그걸 잃어버리면 어떡해!
아니, 나 입구까지 막아놓고 갔단 말이야.
자, 그럼 이제 두 번째 페이지를 시작할 시간입니다. 제가 준비한 두 번째 라부부는요, 바로 몬스터 라부부입니다.
뭐라고?
나 문부터 달아.
철문 없어? 철문으로 만들자.
좋다, 좋다.
멤버들이 집을 보수하고 있습니다.
됐다.
조금 더 강력하게 말이죠. 근데 이거 진짜 소 잃고 외양간 고치기 아닙니까? 라부부들 다 탈출했는데. 자, 그럼 이쯤에서 문을 부숴버리고요.
뭐야? 아, 버튼 때문에 어떡해, 현재야!
뭐야? 너 뭔가 지붕에서 뭐 잘못 봤나?
아, 진짜.
뭔가
아, 내가 그거 달아놓은 건데.
이제 악마 라부부가 등장할
아니 뭔가 검은 거 봤는데 지붕에서? 어, 뭐야?
우와.
나봐, 나봐, 나봐!
시간입니다.
지붕 위에!
어?
악마 라부부는 문의 버튼을 없애고
시크릿 라부부 아니야, 저거?
뭐야? 얘가 버튼 부셨는데?
산성비를 내립니다.
뭐야? 아!
<laughs>
왜 갑자기 산성비가 내림?
예! 아, 잠깐만. 멤버들이 집 아래 비를 피하고 있어요. 멤버들을 저기서 나오게 할 방법을 찾아야 되는데 잠깐 비를 그쳐볼까요?
어, 야, 잡으러 오라는데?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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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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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비그 쳤다.
좋아요. 멤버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시크릿 라부부!
일로와!
심지어 능력까지 쓰는 라부부?
자, 그럼 이제 땡
이거 진짜 초희귀템이다. 뭐야?
다시 한번 능력 발동!
야, 내려와! 아!
내려오지 마!
나무 밑으로 가, 나무 밑으로.
<laughs> 아, 너희들은 이제 도가내는 찌다 이 녀석들! 하지만 이 악마 라부부에겐 또 하나의 힘이 있습니다. 바로 슬라임 다이너마이트!
뭐, 왜 터졌어?
뭐야?
어?
그래 얘들아, 어?
뭐야?
<laughs>
나무가 자란다.
한탄하고 있을 때가 아니잖아, 여자!
우와, 우와, 나무. 뭐야, 이거 비 와서 잘 자라는 거야? 제가 능력을 쓰는 거야?
몰라! 갑자기 이렇게 잘 자랄 리가 없잖아. 뭐야!
아!
그렇지. 그럼 이제 마지막은 용암 다이너마이트!
집까지 뛰어야겠는데? 나 탈출해야겠어.
뛰어!
두두두두두.
좀 아픈데?
<laughs>
아, 뜨거!
뭐야, 저거?
Yes! 아니 뭐야, 현재는 살아서 집까지 갔잖아. 아, 놓쳤어요. 아깝습니다.
봐봐.
총을 들고 가야겠구만.
이제 잡을 수 있지 않을까?
야, 어디 갔냐?
어디 갔어?
야, 덤벼.
어디 갔어?
뭐야, 멤버들이 총을 가지고 나왔어요. 야, 얘들 아주 단단하게 마음 먹었구만. 아무래도 제가 조금 더 강해져야 될 것 같아요. 이번 라부부는 역사상 가장 강력한 라부부가 될 겁니다. 바로 근육질 라부부. <laughs> 진짜 강력해 보이지 않나요? 이 라부부는 말입니다, 뭐든지 다 부숴버리는 힘을 가지고 있죠. 애들아, 지금 내가 간다.
어디 있니? 라부부야.
어? 뭐야 이거?
<laughs>
어?
<laughs> 잠깐만.
근육질 라부부다.
아니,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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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라부부가 맞아?
빵빵빵빵빵.
왜 이렇게 벌크업했어? 때려. 응.
뭐, 우란부부인데? 우란부부?
어, 아빠 온다, 아빠 온다!
잠깐만. 잠깐만, 다 부신다, 다 부신다!
안 돼!
응? 감히
안
아니, 얼마나 단단한 거야?
나한테 총을 쏴? 아, 쭈!
근데, 잠깐만, 이거 근육질 봐. 우와, 뭐야, 저거?
<laughs>
안 돼, 우리 집!
안 돼!
그리고 이 근육질 라부엔 또 하나의 힘이 있습니다. 바로 쪼!
이게 맞아?
왠지 숨어야 할 것 같은 느낌.
뻥!
오!
와! 선생님, 어그로 좀 끌어봐.
뻥! 어? 뭐야?
다 부셔지는데?
야! <laughs> 야!
아!
오늘 감히 다운이 차례다!
그러게 왜 나대? 와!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laughs>
그러게 왜 나한테!
야, 싸우자. 나 전기톱 들고 있다.
차!
갈가!
오.
갈아버려!
이야! 덤벼라! 아!
동!
이것만 안 되네.
아! 안 맞았네.
가자!
아! 미사일 뭐야 이거?
아니, 이거 좀 잘. 야! 현지야, 망했어!
슈퍼
저걸 어떻게 잡지?
점프! 부!
이번엔 돌을 뽑아들었는데? 응.
아! 피해야 돼!
무빙 피지롱.
아니, 내가 어그로 끌어볼게. 내 쪽 쳐다보니까 지금.
헐.
뒤에서 몰래 TNT 설치해봐.
알았어.
에, 명창아!
멍청이?
나랑 싸울까?
이놈이 싸워. 넌 죽었다.
못 죽이겠지?
어이? 어!
죽어라!
나이스!
뭐야!
근데 그걸 이제 잡으면 뭐 우리 집 어디 갔냐고.
터널 생기고 좋다야.
안 돼, 우리 집.
아직 대출도 안 끝났는데.
안타깝게 된 거지.
일단 메꿔.
이 집을 계속 사는 게 맞을까?
그럼 어떡해. 당장 이사를 어떻게 가?
멤버들이 TNT로 근육 라부부를 터뜨려버렸어요. 하지만 아직 저한테는 단 하나의 라부부가 남아있습니다. 바로 공포의 라부부. 일단 첫 번째 능력을 발동해볼까요? 내 눈을 바라봐! 넌 붉어지고 짜잔! 주변이 붉게 물듭니다.
뭐야? 갑자기 빨간색 됐는데?
아니 뭐야, 세상이 붉어졌다요.
노을 지는 거야 뭐야? 노을 지는 거 같긴 하고.
노을이라 치기엔 너무 <laughs> 빨간데?
오! 멤버들이 집 밖으로 나왔어요.
저건 이제 용암 분수야. 어 뭐야? 하늘 또 지붕에 있다. 라부부인가?
저게 라부부가 맞을까? <laughs> 아닌 것 같지 않아?
저 라부부 EXE 아니야? 저 정도면?
뭐야? 사라졌다.
지붕 위에 올라갔어?
지붕이? 내가 올라가 볼게.
사라졌어.
<laughs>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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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튀어!
뛰고 있어, 뛰고 있어, 뛰고 있어!
없어졌다. 없어졌어.
어? 와! 있잖아, 있잖아, 있잖아!
어디? 왜 집 안에 있어?
가뒀다.
이제 이 집은 제 겁니다. <laughs>
어디 갔어?
지붕에 가뒀다니까요. 지붕이를 집안에.
와! 또 지붕 위에 있네? 어, 저로 날아간다.
뭐냐고!
자, 이 라부부는 말입니다.
저로 날아간다.
특수한 능력이 하나 더 있어요.
잡아.
뭐야?
바로 100만 라부부 소환!
어? 근데 라부부 소환한다.
제가 지금 소환한 라부부들은
근데 야, 라부부가 때려!
<laughs>
흑환 저주받은
라부부가 때린다!
같이 때려줄게!
라부부들입니다. 주변에 있는 플레이어들을 모두 다 공격하죠!
뭐야!
가라!
아짱새!
오, 라부부 왜 이렇게 많아?
아하하하하하하하!
뭐야, 뭐야! 집 나갔던 애들이 왜 이래!
아니, 집 나갔던 애들이 왜 배로 돌아왔지?
가라!
안 돼!
<laughs> 그렇지!
우와!
라부부는 꼴도 보기 싫게 만들어주마! 뭐야?
다 잡았다.
다 잡았네? 안 되겠구만.
안 돼!
아, 우리 집 다 부셔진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 가장 밤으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안 돼!
이제 공포의 밤이 찾아옵니다.
어, 뭐야.
뭐야?
밤 됐는데 갑자기?
너무 어두워졌는데?
공포의 라부부는
어? 어?
와!
죽음을 먹고
더
그만
점점
커지는데?
꺼져!
커집니다.
어?
안 돼!
공포의 라부부는 점점 더 커집니다, 여러분!
아니, 우리 집 바닥만 남았어.
어떡해, 대출도 안 끝났는데. 어?
와, 더 커지는데?
설마 우리 집을 먹고 더 커진 거야? 어?
어허.
자! 공포의 달이 뜬 밤, 거대한 라부부가 등장했습니다!
저게 뭐야?
죽어!
전혀 안 통하는데?
타격이 없는데?
그리고 이 라부부는 모든 걸 폭발시키죠!
아!
선생님, 우리 집 어디 갔어?
집이 있었었나, 여기에?
우리 집!
안녕, 얘들아!
뭐 익숙한 목소리 들리는데?
뭐야?
나야!
저 못난 얘는 왜 우리 망할 때만 오냐?
야, 뭐했어? 왜 이렇게 많이 터졌어?
아, 그걸 물어보는 거야? 놀리는 거야?
뭐지?
물어보는 거지. 아니, 근데 라부부는 많이 뽑았니?
뽑았었지?
이야, 축하해.
나도 많이 뽑았어.
아, 희귀한 거 뽑았어. 그거 팔면 엄청 비싸게 팔린대.
아, 진짜?
응.
진짜!
빵꾸 뚫리고 싶어?
집은 왜 이렇게 뚫렸어? <laughs>
진짜 우리 집 어떡해!
아, 누가 다 부셨어?
아, 그래.
누가 부셨을까?
나도 모르지.
쟤 아니야?
왜 나한테 그래?
너지?
너지?
나 아니야.
너지? 괜히 우리 라부부 박스 있는 거 보고 샘나가지고 그랬지?
나 아니라니까. 내가 너네한테 라부부 박스를 줬는데.
너지!
그거를 기점으로 이상한 일이 벌어나기 시작했어.
아, 그래?
맞아.
예를 들면 이런 거!
아!
이런 거!
도망쳐.
자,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해서 요즘 유행하는 라부부로 멤버들 괴롭히기 대성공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등장한 라부부 중에서 어떤 라부부를 가장 가지고 싶었나요? 가지고 싶었던 라부부가 있다면 영상 댓글에 적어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안녕. 이것도 보실래요?